자, 안녕하세요.
해만 너무 가지면 안 돼.
요리님의 어머니가 갑자기 들어오셔가지고, 자, 이제 지금 촬영 당일로 햄스터가 발매된 지 지금 2일째죠? 일단은 10대 이전으로 만들었거든요. 저기로 요리씨? 뭐 하시는 거죠?
못생겼어.
여러분 요리를 내쫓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에 요리 칼퇴 부탁이라고 적어주세요.
아니, 뭐라고?
이제 햄돌이 리뷰하러 가볼게요. 출발! 일단 저희 집은 확장형 요리 집도 여기가 요리의 방이, 여기가 요리의 집인데, 뭐야 저거.
햄돌이 되게 작다.
들어가 볼게요.
저는 집 꾸미기까지 해봤다고요.
잠깐만.
야, 여기 들어가면 안 돼. 여기 여자 탈의실이야.
이거 저희가 예전에 여기에서 돈 번다고 어떤 친구가 이 맨션에서 같이 일해가지고 돈 번 적이 있거든요?
그게 접니다. <laughs>
거기에서 제가 알바를 했었는데, 게임으로.
예.
그때 그걸 그대로 재현해놨네? 그래가지고 빡쳤어요.
여기는 너무 없지 않아?
저는 그때
여기 그냥 나가 뭐 할까 고민하는다.
엄청나게 빡쳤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별로 안 좋아합니다, 여기. 자, 이제 문 닫지마, 문 닫지마.
근데 여기 그냥 화장실까지
자, 이제 햄스터 리뷰하러 갈게요.
창고를 아자!
제 햄스터는 햄돌이고, 이렇게 크리스마스 때 나온 루돌프 모자랑 한복도 입혔어요. 그리고 이 퓨리는 이제 요리의 거예요.
야, 근데 원래 맞아. 아, 퓨리다. 아이고. 아이고, 퓨리야. 자, 가자. 50, 50. 야, 근데 햄돌이 리뷰하는 김에 저거 타임머신 저거 업데이트도 해. 리뷰해봐.
아, 그래요.
어때요? <laughs>
좋아요.
아, 맞다. 나 그리고 비행기 탔어.
비행기가 누가 없어요.
그 비행기 말고. 이 비행기. 이거 비행기. 이거 비행기. 야호! 우당탕 쿵쿵. 요거. 나 이거 얻었어. 하면 안 되니까.
이게 지금 새로 하고 있는 타임머신 그거예요.
이게 그 과거로 온 거.
말을 걸어볼게요. 까다로운 엘프래요.
내가 근데 요거는 20, 이거는 2023년 겨울이고 2022년인가 2023년 겨울이야. 나도 잘 기억이 안
2023년 겨울 이벤트로 나온 거래요.
나 아는데 내가 엄청 오래된 것 같아. 내가 너무 이때 많이 안 했거든. 게임
자, 저 그 부품 같은 걸 찾으면 돼요. 가운데에 있죠?
볼까? 자, 게임 한번 더 해볼 거예요.
여길 전혀 안 돌렸어요, 지금.
이거 이거 내가 4번 하는 거야, 이거 4번.
괘씸하게.
4번 하면 거야.
뽑았어요. 자, 이제 다시 돌아와가지고 한 번 더 해요.
4번 하면
가운데에 있죠?
게임이야.
기억해주세요. 제가 한번 잘 찾아볼게요. 먼저 바꿨걸요. 가장자리에 있죠.
저는 이것을 때문에 옆에서 기다리도록 할게요. 아마 이 녀석은 제가 안 보일 거예요. 게임을 시작하면 제가 안 보여요.
요리님은 옆에서 기다린다고 하네요.
게임을 안 보여요. 게임을 시작하면 겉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안 보여요.
아, 그래가지고 요링이가 집에 간 것처럼 보였군요.
네, 저기 님 앞에 있어요. <laughs>
님 앞은 좀 아닌데.
아, <laughs> 그런가?
여기 갔죠? 자, 맞았어요. 자, 이제 이 엘프가 뭐라고 하는지 봅시다.
요거 되게 쉬워가지고 바보가 아닌 이상 다 맞출 수 있어요. 4번만 하면 돼요.
아, 네 번이요? 지금이 마지막이네요.
네. 혹시 몰라서 저는 요걸 깨가지고 차를 얻었는데 이거 이름이 시간여행자의 시계라는 아이템이에요. 매우 유용하다기보다는 그냥 이거랑 그 옛날에 그 2021, 2년인가? 그때쯤에 차에 던지기 과녁이라는 걸 사탕으로 살 수 있었는데 그 녀석을 베낀 듯한 느낌.
와.
이거 어떻게 얻어요?
아, 이거 그냥 하나가 정립된 거예요, 이제. 하나가 정립됐으니까 옆에 양옆에 때린다고 하러 가세요. 13개 다 하면은, 다 하고 톰에게 말을 걸면은, 앞에 있는 톰에게 말을 걸면은, 이제 그, 인형, 요거, 보여줄게요.
아,
아, 속하면 안 되려나? 아무튼 얘랑 매우 비슷하게 생긴 애예요. 얘랑, 요 녀석.
둘, 톱니 중 하나를 찾았구나. 이제 두 개만 더 찾으면 돼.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를, 아, 거기 2023년 할로윈. 거기는 2023년 반, 여기 와도 사람들은 보이지가 않아요. 내가 이걸 깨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흔들리는 거는 흔들리는 곳으로 가면 안 되고요. 안 흔들리는 곳이 진짜 길이니까 그쪽으로 가야 돼요.
안 흔들리는 길이요?
안 흔들리는 길이 진짜 길인데, 안 흔들리는, 안 흔들리는 길이 빠르지 않고 진짜 가지는 길이에요. 길이에요. 잠깐만.
안 움직이는 게 가지는 거라고 했죠?
네.
전 그냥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찍어볼게요.
예를 들면은 막 얘네가 흔들리잖아요. 몇 초 동안 보다가 안 흔들리는 길로 가면 돼요.
답이 없는 것 같은데?
아, 그냥 모르면은 그냥 찍으면 돼요.
무지성 돌진이다, 난 그냥. 여러분들도 그냥 무지성 돌진으로 깨세요. 찾다가 빡쳐요.
아, 저 실제로 있었던 거야.
찾다가 빡치니까 그러지 마시고, 그냥 찍으세요.
있었던 거임.
그게 더 나아요. 자, 여기 안 흔들렸죠? 체크포인트죠? 여기 아니죠.
저 한번 해보세요. <laughs> 나 근데 뭔가 되게 없네?
여러분들도
이거 원래 저 같은 경우에는 동남아를 먼저 했는데 2023년 동남아를 먼저 할 줄 알았는데 바로 왼쪽에 있어서 동남아가 제일
그냥 찍으세요.
야, 안 흔들리는 거 보여. 버려. 안 흔들리는 거 보여, 진짜 이거. 흔들리는 거 안 흔들리는 거 보이는데.
예, 저도 다 했어요.
아, 그렇게요.
능숙하대요. 그냥 찍었는데.
자, 이제 여기 왼쪽에 2023년 동남아만 하면은, 동남아만 하고, 이제 밖에 나와서 톰에게 말을 걸면은, 이제 톱니바퀴 시계 저거를 줄 거예요. 자, 일로 오세요.
이제 여기 가면 되죠.
그냥 이거 매우 쉬운 꽃게 3마리만 주우면 돼요. 꽃게 3마리를 주우면 돼요. 톰에게 말을 걸어보세요. 톰씨에게 말을 걸어보세요. 이 녀석, 저 녀석, 얘한테 말 걸어라니까? <laughs> 꽃게가 거기 있나 보군요? 꽃게 거기 아니고, 꽃게를 잘 찾아보면 돼요. 어?
꽃게 잡으러 가자. 겁나
뭐야, 얘 왜 이렇게 놀아있어?
어딨죠?
그냥 놀고 있어.
여러분, 걔 보여요? 뭐야?
저쪽도 한번, 저쪽 봐보세요.
여기서 요리기가 보여요. 뭐야, 이게?
아, 여기선 뭐야, 여기선.
잠깐만.
거기에서는 납치될 수도 있어서 그런 데는 없어.
잠깐만. 여기 페파 문제잖아. 요.
예전에 2023년에 동남아 에그 업데이트가 됐었거든?
찾았다! 여러분, 찾았어요. 예. 이놈을 가져가가지고 맛있게 요리해 먹으면
캔돌이 될 거야? <laughs> 자, 이 녀석한테 말을 걸어주세요. 톰, 나가서, 저기요? 저기요. 이 녀석한테 말을 걸으세요.
나가래요.
나가서, 이제 얘한테 말을 걸어요, 얘.
뭘 획득했대요.
이제 자동차 쪽으로 가보세요.
잠깐만.
근데, 제 생각에는 이거 베낀 것 같아요.
이거
이거 베낀 것 같아요.
하랴 누구죠, 하랴?
아, 제 친구입니다.
오, 이거 근데 꽤 재밌는데? 이요? 점프. 자, 빨리빨리 오세요.
어디 가지? 여러분, 로딩이가 없어졌어요.
기다리세요. 잠깐만요. 지금 친구를 지금 상대 중이에요.
로딩씨가 저기 있으니까 저는 이제 다시 저쪽으로 갈게요. 응. 이 햄돌이 진짜 귀엽죠?
자, 이제 햄스터 리뷰로 넘어가실 건가요?
네. 자, 이제 이 햄스터 같은 경우는, 자, 잠깐만요. 스케일도 좀 끄고 가실게요.
잠깐만. 나갔나? 아, 진짜.
자, 이제 이 햄돌이는 어떻게 입양을 하냐면, 그 펫이랑 아기 파는 데 있죠? 저쪽으로 가보면 아까 저희가 그날,
잠깐만요. 지금 친구한테 방해를 받고 있거든요. 잠깐만요. 상대 좀 하러 갔다 올게요. 잠시 마이크를 끌 수도 있으니.
예, 알겠어요. 이제 이 햄스터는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햄스터들이 돌아다니고 있는데 그냥 할 수가 없고, 여기 옥수수 있잖아요. 이걸 구매를 하는데 199로벅스예요. 그래가지고 저도 엄마한테 겨우겨우 문제집 4장 풀어가지고 이거 샀어요. 여러분, 저 문제집 하는 동안 이제 한 달 동안 문제집 10장 풀었어요. 10장. 그러니까 저 이거 올리면은 제발 좀 구독, 좋아요 계속 눌러주세요. 제발.
자, 마이크를 다시 켰고요.
친구 내쫓고 있었나봐요. 친구 내쫓고 있었나봐요.
내쫓느라 좀 힘들었어요. 그 친구가 좀 말을 안 듣더라고요.
자, 이제 이 햄돌이 리뷰는 끝났으니까
너무 불안해.
표정 봐봐요. 상대팀 어떤지 한 번만 봐봐요.
판다씨.
네?
판다씨는
네.
되게 얼굴이 <laughs> 되게 빵빵.
아, 그래요?
아니, 얼굴이 되게 넓죽해서 귀엽. <laughs> 여기까지인가? 얼굴이 되게 넓죽해서 귀엽네요. <laughs> 아니, 얼굴이 귀엽다니까, 저거 빵떡 같아서?
그게 더 기분 나쁩니다.
아니, 왜 기분 나빠, 이게?
그냥요. 왜요? 기분 나쁘면 안 돼요?
네, 기분 나빠.
롤링씨 다리 좀 이어주세요.
마음이 좀 썩소리요.
다리나 이어주세요.
네?
다리 이어주세요.
저 닭 사야 되는데.
키트 뭐예요?
저 그냥 닭이 있길래 그냥 끌리는 대로 사왔는데.
달리야죠. 그거 닭 사가지고 키우셔서 수확해가지고 우리 기지에 풀어놓으면 그 친구들이 기지를 알아서 지켜줄 거예요.
걔네 닭 어떻게 사요? 철로 안 되나?
철로 돼요.
다이아, 안 되는데? 아, 에그? 에그구나.
에그를 사야지 무슨 먼저 닭을.
얍, 얍, 딱. 저는 가죽 갑옷 입고 철검으로 일단 맞춘 다음에 바로 닭을 무한 생성을 할게요.
여러분, 이 친구가 갑자기 해를 붙여줬는데?
네?
뭐지? 그럼 이 친구를 믿고 사연을 해볼게요.
다일러스 볶음 베이컨.
뭐야 쟤.
열심히 해와. 그냥 돌검으로 할게요. 자, 이제
여러분들 오늘 요리를 시켜볼 거예요. 요리를.
닭을 무한으로 만들 거예요. 하하. 에그, 수확, 수확. 이히, 이히, 이히. 야, 신난다. 치킨이다.
치킨 그거 팔아가지고 부자 될 수도 있어요.
치킨. 아, 뭐야. 자, 얘들아. 얘네들이 이상한 사람들이 오면 구해주는 거야. 얘들아, 알겠니? 안 구해주면 니네를 팔아서 치킨으로 먹어버릴 거야.
그 치킨 가지고 있으면 물가 올랐을 때 치킨 팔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 에메랄드 한 개면 팔아야 돼요. 왜냐?
야, 소리 안 나오는데?
저리 나와요. 정신을 차려요.
저기요?
네?
잠깐, 소리 안 나와요.
저리 나오는데 당신이 없잖아!
어?
당신이 딴 데 갔잖아요.
어? 아.
딴 데 가놓고 처리한다는데. <laughs>
망할 277. 망할 오류코드 277. 에헤이.
로딩시 점프 점프 해봐요.
아니, 저 인터넷 연결 확인하고 다시 시도하세요. 오류코드 277 망할.
아, 그러면 저도 나갈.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